오늘 뭐 먹지? 자, 오늘 먹을 음식은 예! 자, 오늘은 반올림 피자샵에 있는 우리 스파게티 어, 종류별로 이거 싹 다섯 개 있거든요. 자, 일단은 이제 치킨 스파게티, 아마 이 친구거든요. 치킨 스파게티. 자, 그리고 고구마 스파게티, 그리고 까르보나라스파게티, 그리고 이제 핫칠리 스파게티, 어, 이 친구. 그리고 이제 그냥 이제 그 오븐스파게티, 기본 오븐스파게티. 자, 일단은 싹 느끼하게, 어, 원래 느끼한 음식이기 때문에 싹 느끼하게 까르보나라. 음. 자, 그리고 이건 아까 고구마. 오, 야, 고구마 스파게티는 또 처음이네. 오, 고구마 무스가 내가 봤을 때는 좀 들어간 것 같아요.
따봉.
와, 이거 드세요. 고구마 스파게티 개지린다. 와, 고구마 무스 박살 나쁘네. 와. 음. 자, 그리고 자리 좀 바꿔서. 음, 역시 이 친구는 그냥 기본 토마토 오븐스파게티.
따봉.
역시 기본도 맛있어. 자, 그리고 이 친구는 비슷하게 생겼는데 핫칠리 스파게티입니다. 오, 칠리. 여기는 약간 오이도, 오이도 좀 들어가 있네. 오이. 와, 와, 칠리입니다. 음, 얘는 좀 치즈가 덜하고 약간 그 칠리 맛이 확실히 강하네. 핫칠리. 살짝 맵네. 음. 매콤하네. 이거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좀 땡길 것 같은데? 약간. 음, 굉장히 무거워요. 역시 치킨이 들어가서 그런가 굉장히 무거워. 치킨이.
음, 닭고기 마실 거요? 잠깐. 어제 레모네이드에다가 그 다음에 레콕. 음, 음. 이게 또 이게 좀 바꿔가면서 먹어야 되거든요. 짠. 음. <laughs> 따봉. 와, 고구마, 이 고구마가 딱 들어가 있거든요. 보면 요 고구마가 딱 들어가 있는데, 음, 하나씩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<clears throat> 그냥 스파게티. 음? 와, 최고다. <coughs> 음. 음. 와, 살짝 느끼했는데 이걸로 싹 먹으니까 느끼함이 싹 없어지네요. 아, 심지어 매워. 음. 와.
음. 음. 아, 배불러. 다 먹었다.